안녕하십니까, 정수PRK, 안녕하십니까, 정수PRK 이분입니다. 네, 또 토요일인데, 네, 누구랑 같이 제가 찍는다 말했습니다. 근데, 예, 그분은, 예, 오늘 안 될 것 같고, 한 다음 주 중에 좀 될 것 같기도 합니다. 근데, 예, 오늘 근데 또 소개시켜드릴 게 있죠. 네, 어저께 매직 스티커 하나 소개시켜드렸는데, 오늘은 또, 네, 레고 미니 피규어인데, 그냥 미니 피규어라고 보시면 되고요. 네, 이건 데콜에서 나왔고요. 네, 데콜 짝퉁이고요. 네, 이 회사는 옛날에, 예, 초기 버전 때 엄청, 예, 날려버릴 정도로 안 좋은 회사인데, 지금은 꽤 발전한 것 같다고 들었습니다. 네, 이거 닌자고, 티타늄 닌자고 나왔는데, 그래서, 이거 티타늄 닌자고 지금, 네, 6가지가 나왔다 하는데, 저 이거 공부했습니다. 네, 이거 좀 테이프 이거 좀 잘라겠습니다. 네, 잠시만요. 어디 보자. 네, 근데 이거 뭐니, 이 티타늄 닌자고 이거 데콜, 네, 데콜에서 나온 거 이거 6종 나왔고, 그 다음에 또 이번에 또 6종 나왔다 합니다. 오, 아우, 보여드릴까? 오, 야, 이거 진짜 좋은데? 네, 이거 진짜 좋습니다. 자, 박스를 뜯었는데, 네, 이거 카드가 한 장 들어있는데, 이거 카드 품질은, 네, 그냥 그럭저럭 마음에 든다 싶고요. 그리고 이게 마음에 듭니다. 미니 피규어. 예, 이게 본 제품이 되게 마음에 드는데, 예, 프린팅 한번 보시죠. 아, 잘 안 찍혀. 와, 데콜 발전 많이 했다. 근데 이거 안 보이셔서 그러는 건데, 이거 잘 보시면 되게 이쁘게 아주 선명하게 잘 돼 있습니다. 표현도 잘했고 잘 보이시네요. 아, 이제 보이시겠죠? 보이실 겁니다. 그 다음에 이거 마스크, 예, 이거 좀 껴야겠죠? 역시 데콜. 이거 정품 따라잡겠어, 이거. 네, 데콜이 정품을, 예, 따라잡을 것 같습니다. 와우, 정품이네. 정품이야. 이거 데콜 거 맞나 싶죠? 근데 데콜에서 옛날에 되게 초기 버전 때 되게 안 좋았는데, 이번에 초기 버전이 아니라서 요즘 데콜이 잘 나갈 것 같은데. 오, 머리가 좀 뻑뻑하다. 잠시만요. 아, 머리가, 아이고, 쑥 들어갔네.
잠깐만. 잠깐만, 이거. 아우, 역시 그래도 짝퉁티를 못 벗어났어요, 아직. 아직 짝퉁티를 못 벗어났지만, 네, 많이 발전한 대꿀. 인정해야죠. 대꿀 인정합니다. 아, 이거, 네, 근데 이거 중국 타오바오라는 곳이 있는데, 네, 중국 쇼핑몰인데, 네, 그런 데에서도 이런 거 많이 파는데, 네, 한국에서 빨리 들어왔다 그러더라고요. 네, 중국에서 좀, 네, 중국에서 나오자마자 한국에 바로 들어온 것 같습니다. 빨리 들어왔네. 오이씨. 쪼쪼쪼쪼쪼쪼쪼쪼쪼쪼. 좋아. 이렇게 나오셔야지 처음부터.